자, 허무 엔딩, 공허 엔딩을 보고서 탈주하려는 순간 갑작스럽게 오키스를 잡혔습니다. 왜 다음 컨텐츠를 하려면 두 번 깨야 되는 거야? 빠르게 저 양반을 좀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롤랑씨가 굉장히 분노에 차 있어요. 분노에 차 있기 때문에 분노 조절 장애를 분노 조절 잘해로 바꿔주는 선생님, 전문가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분노 조절을 잘 못한다고? 바로 분노 조절을 잘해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처리해 주십시오, 선생님. 우리 여기서 환자분이 지금 분노에 차 있어요. 분노 조절 좀 잘하게 좀 도와주세요. 우리 롤랑씨가 오신 게 우연이 아니었죠. 근데 제가 롤랑씨였다면은 우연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우리가 지켜야 할 건 확실히 지켜야죠. 바로 교육 들어갑시다. 우선 한 분이 제물이 좀 돼줘야 될 것 같은데? 너가 갈래? 존슨. 아, 근데 이름은 별로 보내고 싶지 않은데. 아니. 아, 오! 피해! 오! 오! 정신 좀 아득해지는걸? 분노 조절! 갑시다! 빡빡빡! 7, 천에! 아, 좋아요. 8, 3, 아, 오, 심상치 않은데? 젠장할? 오. 환자분이 좀 많이 날뛰는 것 같아요. 자, 빠르게 처리합시다. 가자. 자꾸 가불기가 선생님 건드시네? 아, 거참 진짜 좀. 뒤랑달! 안 돼! 와! 환자 좀 세요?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유쾌하네. 재밌네요. 야, 오호, 이 녀석, 이 녀석. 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지금 숫자로 보여주는. 아이고, 안 되겠다. 우리 분노 잘해 선생님이 분노 어떻게 조절하는지 좀 보여줘야겠다. 분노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보여주마. 부. 아하! 진심! 여기요, 최소가 그만 좀 떠주세요, 선생님! <laughs> 이렇게 빨리 제물을 바칠 생각은 없었는데? 와우. 오호, 제기랄. 환자분, 누워보세요, 잠깐만. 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 쉽지 않군요. 환자 좀 심하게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하는 게 조금 빡셀 수도 있겠어요. 이거 늑대 뽑고 싶었는데 안 나왔구만. <laughs> 아이고, 퓨리오소. 아, 우리 환자분이 빠르게 한 명을 죽여버리고 싶다고. 씁쓸하지만 죽을 건 좋아하겠습니다. 아, 저 환자분 좀 날뛰십니다. 아하, 그러지 마세요. 아, 제기랄. <laughs> 자, 우리 선생님 한번 들어갑니다. 예, 아, 이거 어쩔 수 없나요? 아, 이렇게 한 분이 퇴근. 아니, 젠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진정하세요. 아, 이렇게 뽑았는데도 마이너스 2단계 안 돼. 지시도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아이고, 환자분 또 공격하려고 하는데 안 됩니다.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때리려고 해요? 그럼 안 돼요. 땡! 일단은 마시고요. 그래요. 오! <laughs> 아, 환자분 괜찮으세요? 출혈 맞아 죽을랜데요? 아, 죽었다. 좋아요. 환자분이 때리기 전에 미리 죽으셨어요. 분노가 조금씩 조절되고 있다. 예, 그걸 느낄 수 있어요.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알아서 처리해 주실 거니까 본체를 두드려 패야 됩니다. 조수분들이랑 아주 환상의 콜라보를 이루고 계시죠 지금. 빡! 와, 이거 보십시오. 예, 한 방에 그냥 <laughs> 분노 조절이 치료되고 있습니다. 바로 쳐내고요. 좋습니다. 바로 그냥 이런 것들 다 쳐내줍니다. 예. 빡!
바로 제압합니다. 예. 예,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던 물리치료라는 거예요. 이 환자분은 양심이 없네요. 예. 양심 치료해드립니다. 예. 빡! 환자분의 분노를 흡수한다는 이유로 흡수합시다. 그러고 보니까 푸른 흉터가 데미지가 엄청나게 뻥핑 된다는 그런 버그가 있었는데, 아, 나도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laughs> 젠장할. 환자분들 굉장히 막 공격을 하려고 하시는데, 아, 안 되죠. 안 됩니다. 여기서는 치료를 한번 대규모적으로 한번 해야겠어요. 잠깐만, 대규모 치료 47호 빠해! 아, 효과적이죠. 바로 환자분들 정신 차립니다. 아차! 내가 여기서 화를 내면은 이렇게 되는구나. 아, 바로 알아채시죠. 예. 보세요. 아, 얼마나 <laughs> 치료가 빠릅니까? 굳이 이렇게 열받을 필요가 없어요. 예, 분노가 알아서 치료될 거예요. 예, 보세요. 분노가 치료된다. 아이고, 치료된다. 선생님께서 너무 치료를 잘해가지고 환자분 지금 약간 넋을 잃었어요. 자, 그 와중에 우리 <laughs> 선생님 공격력만 10상승했어요. 수치가 버그가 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지만 절대 버그가 아니라는 거. 예. 선생님 지금 일렁이 터졌어요 지금. <laughs> 괜찮을 거예요. 예, 아무 문제 없어요. 선생님께서는 알아서 다 치료해 주시고, 예, 그래요, 그래요. 와, 이거는 <laughs> 역시 프로! 절대 아마추어의 그런 시선으로 보면 안 돼요. 예, 프로 선생님께서는 예, 열심히 치료하고 계십니다. 우리 제자분들도 공격이 나름 강해요. 나름 강한 거예요. 예, 예, 들어가세요. 자, 다음 누굽니까? 아, 다음 환자분은 주사기가 좀 많네요. 아, 근데 이런 환자분하고 지금 2대1로 붙을 거를 좀 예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질풍각을 이렇게 갖고 온 건데 선생님께서 너무 엄청나가지고 데미지가 안 달았어요. <laughs> 이거 생각하지 못한 그런 변수인데. 네, 우리는 안젤리카 씨부터 치료할게요. 근데 지금 진행하는 속도가 너무 미쳤어요. 감당할 수 있나요, 이거? 우리는 패시브를 읽을 필요가 없어요. 예. 왜냐면은 상대 패시브가 뭐든 간에, 야, 그냥 치료가 되거든요. 예. 빡! 빡! 오, 치료가 그냥 순식간에 되고 있어요. <laughs> 아하, 이거 환자분 좀 날뜁니다. 예, 이러면 안 되는데. 파괴! 연타! 오, 좋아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파괴 연타 쓸만해요. 예. 아, 5? 아, 선생님. <laughs> 6이 18이 되는 마술을 막 겪고 싶지 않다면은, 다가오지 않는 게 좋아요. 아, 환자분들 치료가 거의 다 됐어요. 바로로, 예, 한번 세게 갑시다. 예. 이분들한테 제가 볼 때는 다음 턴이 없어요. 예. 그리고 저희는 분명히 안젤리카 씨를 먼저 치료하려고 하는데 롤랑 씨도 치료가 반이나 됐어요. 놀라운 효과입니다. 예. 바로 치료 45! 활차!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이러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그저 선생님을 강화시킬 만한 그런 수단에 불과해요. 흐트러지면 안 되지만 흐트러지면 안 돼서 상관없어요. 상대방의 피만 보고 있어요. 아주 그냥 강하시죠, 아주. 이 환자분이 어떻게 다음 턴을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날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치료에 좀 협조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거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화를 내셔요. 이렇게요. 반격만으로도 피가 좀 많이 빠졌어요. 예. 1대 다수 대전을 생각해가지고 껍데기를 쓰려고 했는데 두바이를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무한대가 3코스였는데 좀 서운하셨나봐요. 이번에 치료가 완료됐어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흑색 왈츠, 아, 백색 왈츠. 선생님께서 왜 열받았는지 알겠네요. 예, 저도 열받네요. 예. 바로 환자분 공격하기 전에, 예, 먼저 포장하시고요. 예. 흑색 왈츠 12. 아, 안 됩니다. 예, 우리 선생님께서는 4를 22로 바꿔버리는 마술을 알고 계세요. 쳐내고요. 예. 바로 이렇게. 예, 좋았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께서는 영혼 결속 같은 거 몰라요. 둘 다 때려 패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걸 또 해내십니다. 예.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어요. 예. 어쩔 새로 한번 써보시고 싶습니다. 예. 아, 노래는 참 좋아요. 이게 장송곡이라는 게 문제죠. 예. 아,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예. 저런 걸로 어설프게 막으려 한다. 안 됩니다. 예. 최대값이 떠도 상관이 없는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최소값이 떠도 저렇게 뜹니다. 예. 말도 안 되죠. 쳐내고요. 오. <laughs> 아, 견딤으로 0 데미지를 띄우고 계시는데 아, 이런 거는 좋지 않아요. 선생님께서 좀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예. 선생님께서 좀 많이 화가 나셨네요. 오! 선생님께서 오, 야, 선생님이 일격을 견뎌낸다. 이거는 좀 대단합니다. 예. 근데 제가 알기로 이거 25% 아니었나? 20%인데 20%에서 생각보다 많이 잘 떠요? <laughs> 사회경기할 때 몇 퍼센트 터뜨린 거죠? 선생님 제자들께서도 노리고 계시죠 지금. 네, 선생님께서는 1대1 대면 치료 가면 됩니다. 예. 가볍게 부메랑 치료 한번 들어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난사 치료. 아, 이게 또 환상체 전을 했을 때는 정말 열받는 기술이었는데 예, 여기서 볼 때는 정말 약하네요. 예. 이렇게 팍 찔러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데미지 우려 얻었습니다. 예. 찌르기가 44 데미지가 뛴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예. 오, 뒤에 있는 무기가 좀 크고 거대해요. <laughs> 당하지 않아요. 예. 살짝 당한 것 같은데. <laughs> 아, 하나 옆에 괴격 책장이었죠? 괴격 책장이 강력하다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됩니다. 예, 선생님께서 80 데미지 뛰어버려요. 괴격 41 띄우지만 어림도 없어요. 예. 괴격으로 광격기를 막는다. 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의 저 분노의 일격은 막을 수 없어요. 당할 뻔했어요. 아하, 살짝 멘탈 흔들렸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반에 분명히 6코스트를 쓰셨는데 빛이 꽉 차있어요. 당하지 않고요. 예. 아, 분노. 이제 환자분께서 날뛰려고 해요. 내 안에 있는 막 분노를 막 끄집어내가지고 공격으로 승화시키는 겁니다. 치료에 가깝다고 할 수 있어요. 오히려 이런 게 더 가깝죠. 예. 아, 그래요. 바로 그 자세예요. 그렇습니다. 책장 하나로 체력 50을 날려버리고요. 오, 세상에. 퓨리오소. 아, 저게 좀 골치가 아프죠. 당할 수 있나 저거? 제가 볼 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죽는다고요.
아, 이거 9, 10. 아, 역시 제자분들은 여기에서 좀 입국코스 당하시네요. 아쉽네요. 예. 어? 근데 이상하네? 퓨리오소 방금 두 대 때리지 않았나? 아, 환자분께서 분노 조절이 좀 치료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막타를 안 때려도 좀 되겠거니 한 겁니다, 지금. 아, 좋습니다. 바로 그 자세요. 예. 흐트러져 됐죠? 야, 좋아요, 좋아요. 환자분 치료가 지금 두 배로 되고 있어요. 좋습니다. 바로 그 자세. 이제 환자분 마지막 페이지로 갑니다. 치료가 이제 막바지에 들었다는 걸 보여주실 거예요. 파괴 연타. 좋아요. 아. 자, 이러면은 아, 이렇게 무수한 무기의 <laughs> 요청이 내려오거니. 자, 친구를 부릅니다. 저거 뭐죠? 어라? 왜 이거 공격 안 해? 아, 나 처음 했을 때 그렇게 했는데? 그 버그였어? 이래 젠장! <laughs> 우리 환자분들이 좀 날뛰기 시작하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좋지 않은 자세예요, 이거. 여기서 시급하게 가로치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친구가 이제 분노 조절이 좀 되려고 하니까 내면에 또 다른 자아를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날뛰려는 겁니다. 이러면 지금 불안정한 상태라는 겁니까? 그만큼 치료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이럴 때는 강렬한 치료 방법이 필요합니다. 강렬한 치료 방법 96.
바로 치료하고요. 예, 좋습니다. 예. 바로 이런 게 치료돼요. 아, 지금 에고선대 흐트러져 조져 지금. 예. 자, 반격 치료합시다. 좋습니다. 예. 아, 이거 지금 너의 분노, 나의 분노 똑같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시는데 안 됩니다. 예, 달라요. 격이 다릅니다. 예. <laughs> 자, 이렇게 한 방에 인격 하나가 치료가 됐어요. 아, 지금 10주사위 속수사위를 지금 주자를 쳤죠. 안 돼 하고 당당하게 공격 들어갑니다.
넌 못 지나간다.
예. 한 분이 지금 에고로 삭제를 했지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일단 100을 보여주시기 때문이에요. 예. 실제로 정말 100인분을 해요. 놀라워요. 아, 지금 8에서 14인데 11 뛰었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바로 치료해줍니다. 한 방에 46. 자, 예, 그렇습니다. 예. 가로만 있는 상황이다. 세로도 있다. 예, 바로 보여주시죠. 예. 아, 흐트러짐이 내성이지만, 예, 견딜 수 없습니다. 예. 아, 우리 선생님이 기술을 어눌하게 배워가지고 다시 한번 쳐보려고 하지만 어림없습니다. 5에서 22가 어떻게 되죠? 예? 말이 됩니까? 예? 안 되죠. 자, 다음에는, 아, 지금 환자분이 이 사실을 지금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드를 이렇게 하고 계시지만, 아, 이건 좋지 않은 자세요. 됐습니다. 예. 자, 드디어 환자분이, 예, 정신 드셨어요. <laughs> 제가 보기에도 믿기지 않았어요. <laughs> 환자분이 드디어 절규를 합니다. 왜 저 녀석하고 나하고 분명히 같은 분노일 텐데 막 절규를 하시는데, 지금 되면은 선생님들 제자분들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 제자분 한 분이 멘탈이 나갔어요. 선생님께서는 이걸 또 분노를 가져서 또 다시 한번 치료합니다. 분노의 치료. 분노로 인해서 10일 띄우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께서는 분노 조절 잘을 하시기 때문에, 예. 아, 환자분 그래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왜 나는 나를 강력한데 통하지 않는 거지? 하는 분노. 주사위가 진짜 도저히 통하지 않는다는 거기에 대한 슬픔. 아무리 공격해도 흠집 하나 남지 않는 저 선생님을 보고서 생기는 공허함. 아, 저 선생님과 계속해서 붙어야 되나? 이거 소용없는 거 아닌가? 계란으로 바위치기 아닌가 하는 그 갈등. 다 알고 계십니다. 예, 선생님께서 알고 계셔요. 저렇게 갈등을 한다 하더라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예. 통하지 않는다는 그 슬픔. 다 알겠습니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분노. 왜 나는 저 4에서 8짜리 이길 수 없는 건가? 아직 어쩔 수 없어요. 5에서 17 뛰는데 어떻게 이깁니까 이걸? 말이 됩니까 이게? 통하지 않기 때문에 공허함만이 남은 뿐입니다. 제가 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분노, 슬픔, 공허 가지만 우리 선생님께서는 정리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진단하셨습니다. 푹 쉬십시오. 118. 그렇습니다. 1 남았죠? 마무리. 분노 조절 성공. 공격했지만 패배. 이게 바로 분노 조절 잘했다는 효과입니다. 예. 환자분 스스로 패배를 인정하게끔 해서 수항하게끔 만드는 그 선생님의 자세, 선생님의 그 실력 잘 봤습니다. <laughs> <laughs> 말이 되냐 이게. 아이고야. 초스피드로 무릎 꿇어버렸네요. <laughs> 내가 너를 용서하마. 자, 다시 한번 모든 것이 돌아갑니다. 사실 이 이상 돌리고 싶지 않을 거예요. 제가 롤랑씨라도 그럴 겁니다. 예. 이대로 무릎 꿇으면 조금 그러니까 허세를 부려봅니다. 한 번 더 만나면은 아마 바로 통할 거예요. 예. 자, 이제 롤랑씨의 분노도 치료가 됐기 때문에 분노 조절도 굉장히 잘해졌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 롤랑씨도 기나긴 역사가 있지만 고통이 있지만 드디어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이게 왜 나와? 여러분 뭔가 <laughs> 굉장히 활기가 넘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엄청난 나머지 차원의 구멍을 뚫어버렸네요. 뭔가요 저거는? 이거는 슬슬 좀 위험해진 것 같은데요? <laughs> 그 빈약하던 이 영상 맞냐? 왜 갑자기 3대 500 돼서 나왔냐? <laughs> 원래 3대 500 하던 분이라 가지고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롤랑씨 혼자 확산돼야 되는 건가? 아, 어째 엔젤 사장님 안 보이더라. <laughs> 악마 코스프레 하던 사람에서 진짜 악마가 됐어요. 하도 센즈 소리 들으니까 센즈에서 벗어난 건가? 아, 난 또 분노 조절 잘해 선생님이 차원을 뚫은 줄 알았지. 하마터면 앤젤라 사장님이 빛을 산화한 그 업적을 잊어버릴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어요. 굉장히 뭔가 선이 많아졌어요. 선이 안 보이는데 저도 선이 보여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영상이 또 쓰잘데없이 길어지는, 아야야야야야야, 시의 소리를 들을 수 있더라. 지령입니까? 지령과 톱니가 합쳐진 겁니까? 드디어 거대한 빛을 둘러싼 세계의 대결이 시작되는 건가? 타이어씨 굉장히 뭔가 강력해지신 것 같아요. 아누비스? 그런 느낌? 저렇게 많은 적들을 눈앞에 두고도 절대 쫄지 않는 모습. 그 와중에 멋있게 불타시는 분이 계시네요. 펀치 한번 날리면은 모두가 환호성을 쳐줄 것 같지만 저는 넘기겠습니다. 예. 드디어 아레갈리아 씨와 롤랑 씨의 1대1 대면. 먼저 안젤리카로 선방을 때리는 아레갈리아. 아, 이거는 뭐 가볍게 분노를 더 이상 날뛸 필요가 없어요. 분노도 슬픔도 공허도 갈등도 모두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 정도 공격으로는 통하지 않습니다. 어? 롤랑 씨도 빛으로 산화한 엔딩이었나요? 그래요. 찾아갈 만도 하죠. 패치코 받아야 된다고요. 아야야야야야. 저 10명을 쓰러뜨림으로 인해서 롤랑씨는 한층 더 강력해지는 겁니다. 롤랑씨 괜찮나요? 패시브 하나 안 꼈는데요.
없어요.
<laughs> 드디어 롤랑씨가 당당하게 가면을 벗었습니다. 근데 가면을 벗으면은 인식 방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 패시브 사라지지 않나요? 나를 주목! Attention! 자, 드디어 세계의 대결이 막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이브 해주신 거 맞죠? <laughs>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우리가 연전인가요? 아, 연전은 조금 에바치는 부분인데요? 나가봐 한번. 아, 이런 식으로 킵이 되네요. 다행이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분노 조절 잘 못하시는 롤랑씨를 분노 조절 잘하시는 전문가분께서 바로 분노 조절을 해주셨습니다. 원래 들었으면은 2대1 구도를 생각하고 반격을 넣었는데 반격이 전혀 쓸모가 없었어요. <laughs> 역시 전문가. 아마추어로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데미지였다. 이제 남으신 분들은 이 양반들인가?